로마 시대에 이 쿠로스라고 하는 종이 하나 있었습니다. 로마 시대는 그 노예나 종은 주인에게 소속돼 있는 일종의 그 재산입니다. 요즘같이 우리가 소나 뭐 돼지나 뭐 이런 게 주인에게 생명이 다 이렇게 속해 있고 그게 주인의 재산인 것처럼 로마 시대는 노예나 종은 주인이 죽이고 살릴 수 있고 그리고 팔아먹을 수도 있고 이제 그게 재산입니다. 근데 이 크루소가 한번 주인에게 엄청 큰 잘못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컷 두들겨 맞고 피투성이가 돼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가만히 이제 창고 같은 헛간에 이렇게 이제 감금이 돼 있는데 거기서 이제 주인이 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저놈은 내일 아침에 죽여야 되겠다. 이 소리를 그 크루소가 이렇게 그 창고 같은 안에서 이제 듣게 됩니다. 그래서 순간 생각하죠. 내가 여기 있다가는 내일 아침에 죽임을 당하는구나. 내가 살 수 있는 방법은 오늘 밤에 여기를 떠나는 방법밖에 없다. 그래서 무작정 수단 방법을 안 가리고 해서 일단 그 집을 빠져나옵니다. 나왔다가 잡히면 또 죽거든요. 그러니까 갈 데가 없습니다. 무조건 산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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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며칠이건 산으로만 계속 올라갔습니다. 정말 먹을 걸 못 먹고 잠을 못 자고 계속 붙잡히면 죽으니까 계속 산으로 들어갔는데 정말 기진맥진한 어느 때에 이상한 짐승의 울음소리가 들립니다. 정신 차리고 보니까 사자가 자기를 향해서 이렇게 이빨을 드러내고 으르렁거립니다. 근데 이 순간 크루소가 아이고 나 이제 죽었구나 하고 있는데 그 사자의 울음소리가 잡아먹겠다고 부르짖는 울음소리가 아니고 어디 다친 것 같은 비명 때문에 너무 아파서 부르짖는 비명소리인 걸 이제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정신을 차리고 가만히 이렇게 보니까 그 입을 벌렸는데 보니까 입에 이렇게 휘어져 있는 가시 하나가 이렇게 걸려 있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서 이렇게 기어가지고 그 사자 밑에 가서 그 사자 입에 있는 이렇게 휘어져 있는 가시를 이렇게 제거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게 인연이 돼서 이제 두 사자하고 사람하고 아주 친해졌고, 크로소는 타잔처럼 그 사자의 보호를 받으면서 이제 그 산에서 살게 됩니다.
내려와서 잡혀 죽고 종노릇 하는 것보다 그 산에서 사자와 친구하면서 정말 행복하고 정말 좋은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로마 병정들이 그쪽에 왔다가 이 크루소를 알고 그냥 생포를 해서 감옥에 갖다 집어넣게 됩니다. 그리고는 크루소가 이렇게 도망 나온 종인 걸 알게 됩니다. 그때 도망 나왔다 잡힌 종은 죽이는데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그때 이 크루소를 로마 군병들이 잡았기 때문에 이 로마 군병들이 도망 나온 죄수를 죽이는 방법은 하나입니다. 원형극장에 풀어놓고 굶주린 사자를 이렇게 풀어놔서 그 사자로 하여금 뜯어먹게 만드는 이제 그런 형벌인데, 드디어 크루소가 그 원형극장에 이렇게 이제 있게 되고, 그리고는 드디어 많은 관객들이 보는 앞에서 사자 문이 이렇게 열립니다. 그리고는 며칠 굶은 사자가 으르렁거리면서 그 운동장으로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은 순식간에 피투성이가 될 줄 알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예수 믿다 잡힌 사람들이 그렇게 거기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죽어갔거든요. 그걸 그 사람들은 다 봤거든요. 그런데 웬걸요? 그 사자가 운동장에 나와가지고는요, 이 크로스하고 둘이 막 끌어안고 막 난리가 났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이게 무슨 일이 회개망측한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자는 앞에서 뒹굴고 또 크로스는 그 사자를 쓰다듬고 둘이 막 끌어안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근데 나중에 이제 크로스가 사람들을 참잠하라고 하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사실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내가 이 사자하고 친해졌고 바로 이게 보니까 그 사자였다. 예. 그랬더니 사람들이, 그 구경하던 많은 사람들이, 중간에는 황제와 귀족들, 왕족들이 앉아 있잖아요. 그 왕족들 중에 귀부인들이 살리라고 막 날립니다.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올려들고 그 종을 살려주라고 막 하니까 그 삽시간에 그 전체가 다 살려주라고, 이렇게 하면 죽이라는 거잖아요. 막 살려주라고 막 그 난리가 났어요. 근데 결국은 이제 크루스가 거기서 자유함을 얻고 이제 거기서 살아나는 그런 내용이 이제 로마 시대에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여러분들, 은혜를 은혜로 아는 건 짐승도 그렇게 하거든요. 예. 근데 이제 은혜를 은혜로 모르는 거, 오늘 낮에도 잠깐 얘기했지만 인간과 인간 사이에도 의리를 저버리고 은혜를 모르는 건 인간 취급을 안 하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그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살 수 있을 것 같이 사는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포기하는 삶이거든요. 그건 불행한 인생입니다. 여러분들, 어느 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을 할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를 지나는 중에 한 마을을 들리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리로 지나간다고 하는 소문이 들리니까 10명의 나병 환자가 달려와서 예수 선생이여 하면서 부르짖게 됩니다. 우리를 고쳐달라는 거죠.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나병에 걸리면 모든 자유와 주거권이 박탈당합니다. 마을에서도 쫓겨나가고요. 그 가족을 가족이라고 만일 숨겨줬다가는 가족 일 전체가 다 몰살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가족이어도 나병에 걸린 걸 알면 방법 없이 내보내야 되는 게 그 나라 법이었고 율법입니다. 결국은 동네 밖에 나병 환자들이 이렇게 모여 지내게 됐고, 이제 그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 지나간다는 소문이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긍휼과 자비를 호소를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10명의 나병 환자의 간절한 그 부르짖음을 주님께서 들어주시고 제사장들에게 가서 몸을 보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왜 그러냐면 너희들이 나병이다, 너희들이 부정하다, 너희들이 집에 같이 못 있고 따로 살아야 된다고 판단한 사람이 제사장입니다. 그리고 건강이 회복돼도 제사장이 진찰을 해서 이 사람은 나병에서 이제는 완치가 됐다라고 판단해줘야 가족에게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들에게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여라, 그 말이 뭔 말일까요? 그 사람들은 가서 나병 환자들이 가서 제사장에게 보이려고 가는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깨끗하게 된 걸 발견합니다. 나중에 예수님 말씀 보면 10명이 가는 중에 다 고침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한 명만 예수님께 와서 엎드려 감사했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그 사람 어떤 사람이냐면요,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임사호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려운 일이 당하면 호천, 하늘을 부른다, 하나님을 찾는다는 말입니다. 급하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은혜를 간구하다가도 은혜를 받고 병고침을 받고 문제가 해결되면 언제 답답했느냐는 듯 하나님 없어도 그냥 살 것처럼 그렇게 세상을 살아갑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을 부르는 거 은혜입니다만 평소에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삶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복된 삶일까요? 오늘 10명의 나환자들의 모습들을 살펴보면 이 10명이 다 공통점이 있고요. 그러나 감사한 한 명과 그렇지 않은 9명의 이렇게 차이가 있는 걸 우리가 봅니다. 오늘 이 맥추감사주일에 이 사람들 10명의 공통점 몇 가지와 그리고 이 사람들의 차이점 몇 가지를 또 좀 생각을 하고 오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은 모두 나병 환자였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나병이라고 판단이 되면 모든 자유와 주거권을 박탈당합니다. 마을에서도 쫓겨나갑니다. 멀쩡한 사람이 앞에 오면 미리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우리로 말하면 50m 밖에서 손을 들어서 부정하다, 부정하다, 자기는 나병 환자라고 하는 걸 알려줘야 됩니다. 부정하다, 부정하다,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말라는 거죠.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만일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나병 환자라도 사람들에게 연락이 돼서 맞아 죽게 돼 있는 게 그 나라 법입니다. 여러분들, 정해진 곳에서 살았다는 말이 뭔 말입니까? 가족들과 친지들, 친구들에게 버림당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는 똑같은 형편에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살았습니다. 손가락이 잘려져 나가고 발가락이 잘려져 나가는 걸 봅니다. 점점 점점 신체 부위가 더 망가져가는 걸 눈으로 보면서 위로하고 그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나도 얼마 후에 저렇게 될 거라고 하는 걸 생각하면서 같이 사는 겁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지금 10명이 모여 사는 겁니다. 그런 형편은 똑같은 형편입니다. 공통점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에게 달려왔다는 것도 공통점입니다. 왜 그러냐면 요즘은 마이신 같이 생긴 알약 두 알이면 나병 깨끗하게 해결됩니다. 요즘은 세상이 얼마나 좋은지요. 제가 그 나병 환자들과 몇 년 같이 이렇게 활동해 보니까요, 지금도 그분들이 그래요. 정말 예쁘게 생긴 권사님들이 계셔요. 한 70 이렇게 이제 다 넘었는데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이제 그분들이 울면서 간증을 해요. 이 병이 발견됐을 때 자기 부모들이 빨리, 빨리, 지금 70년, 70이면요, 그러면 한 50년, 60년 전이잖아요. 그때도 그 알약은 선교사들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와 있었거든요. 그러면 그 부모들이 빨리 조치를 취해서 그 알약 두 개만 먹으면 자기들 이렇게 안 됐다는 거예요. 근데 촌에서 무식한 부모들에 의해서 골방에 숨겨놓고 나이 20살이 넘어간 거예요. 더 이상 숨겨 키울 수 없으니까 방법 없이 소록도로 보내는 거예요. 시설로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가니까 바로 약 먹고, 약 먹으면 수독되거든요. 진행이 딱 끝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때까지 진행이 됐으니까 입도 약간 이상하고 눈도 약간 이상하고 손가락도 약간 이렇게 굳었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 70 넘은 그 권사님들이요, 지금도 우는 거예요. 지금도 우는 거예요. 같이 예배를 여러 번 드렸어요. 같이 그분들 인솔해가지고 해외여행도 가봤어요. 이렇게 악수도 하고 음식도 같이 나눠 먹고요. 빵도 이렇게 잘라서 같이 이렇게 서로 나눠 먹고, 그래도 괜찮아요. 그런데 우리는 괜찮은데 오히려 그분들이 우리를 생각하고 그렇게 잘 안 하려고 해요. 아무 이상 없어요. 지금은 균도 없어요. 그냥 그 상태에서 딱 멎었기 때문에. 근데 속에 상처는 있어요. 부모들에게 버림받았다는 거죠. 일가 친지들, 가족들에게 버림받았다는 거예요. 예수님밖에 없었다는 거죠. 주님밖에 위로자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기도할 때마다요, 그들은 지금도 눈시울이 뜨거워져요. 이 구부러진 손으로 무슨 이게 손, 이게 참 뭐가 되겠습니까? 그래도 열심히 이렇게 소리 안 나도, 툭툭 소리가 나도 열심히 박수를 치면서 정말 뜨겁게 찬양하거든요. 부모가 날 버려도 주님은 자기들을 안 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2000년 전에는 어땠을까요? 어느 의사에게 이걸 치료받습니까? 이걸 누구에게 얘기할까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생결단하고 예수님 앞에 와서 고함을 질러대는 거거든요. 예수 선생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들, 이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일으키는 거거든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축복의 말씀은 이 10사람 모두에게 주셨던 믿음의 말씀입니다. 그 믿음이 있으니까 예수님 앞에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그 10사람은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제사장에게 다 지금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어떻게 생각하면요, 다 고쳐진 다음에, 병이 나은 다음에 제사장한테는 확진 판결을 받으려고 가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아직 병이 있어요. 그냥 그런데 예수님 만났고 예수님이 제사장한테가 보이라는 거예요. 병든 몸을 보이라는 거예요. 제사장도 이 사람들은 부정하기 때문에 잘 안 만나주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제사장한테 가는 순간에 중간에 병이 나은 걸 알았어요. 길가에서. 제사장 만나지도 않았는데. 여러분들, 그런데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나병을 앓고 있는 그 몸을 제사장에게서 가서 보여라. 그건 율법과도 어긋나고 이건 이치에도 안 맞는 명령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병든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려고 가다가 병 나은 걸 발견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때로는 먼 기적을 보기 전에 이성적인 판단이 앞설 수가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말씀을 조금 아는 사람은 더더욱 그럴 수 있습니다. 예수님, 먼저 병을 고쳐주십시오. 깨끗하게 해주십시오. 그 다음에 그 몸으로 제사장한테 보이고 확진 판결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야 가족들에게도 돌아갈 수 있는 거죠. 얼마든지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면 병을 고쳐주십시오. 그러면 충성하겠습니다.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순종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신앙의 모습은 거의 이런 스타일입니다. 뭐뭐를 먼저 해주면 그 다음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건 믿음의 원리에 위배됩니다. 성경을 한번 보십시오. 대충 생각나는 것만 몇 가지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지나서 이제 여리고로 들어갑니다. 앞에 요단강이 있습니다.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몸에 거두는 시기라 그랬습니다. 물이 아주 사람 목 있는 데까지 찰 정도로 깊은 물입니다. 근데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제일 앞장서서 요단을 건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성적으로 40년을 여러분들 광야 생활을 했잖아요. 급하지요. 가나안 땅이 눈앞인데 빨리 가야 되긴 해요. 그러나 40년을 지나왔는데 보름만 요단강가에서 조금만 더 머물면요, 물이 허리까지 이렇게 쑥 내려가요. 그러면 다 안전하게 건널 수 있잖아요. 보름만 더 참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법궤맨 제사장들이 요단물을 딱 들어가는 순간에 요단강이 갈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육지같이 그들이 건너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치에 안 맞잖아요. 그렇잖아요. 일주일만, 보름만, 늦어도 한 달만 더 있으면 육지같이 건널 수 있다니까요. 자, 앞에 여리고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여리고를 정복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뭘 해야 될 낀데, 여리고는 그냥 놔두고 하루에 한 번씩 돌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레째 되는 날 7번 돌고 고함을 지르라는 거죠. 이게 이치에 맞는 얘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들, 나병 걸린 나아만에게 그 병을 먼저 고쳐준 다음에 요단강에 들어가서 목욕하라 그랬으면 여러분들 얼마나 개운하게 기분 좋게 요단강에 들어가서 목욕했을 건데, 그런데 그렇게 안 하고 그 나병 환자인 나아만으로 하여금 요단강에 들어가서 7번 씻으라고 하니까, 아니 우리 동네에 이 바르바르 강이 요단강보다 훨씬 더 깨끗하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 와가지고 요단강 들어가라고 하냐고, 예? 머리에다 안수하고 이렇게 뭐 자기들 식으로 뭐 주문이라도 외워줄 줄 알았는데, 예, 나타나지도 않고 게하시를 시켜가지고 저 요단강에 가서 7번 씻으라. 이게 도대체, 예, 자기 속국인 이스라엘의 왕도 아니고 그 선지자가 자기한테 할 수 있느냐는 거죠. 나아만이 얼마나 신경질이 납니까? 돌아가자 그러잖아요.
그럴 때 같이 왔던 수행비서가 그거보다 더 큰 일을 시켜도 할 건데, 아니 강에 들어가서 7번 목욕하고 나오라는 게 그게 뭐가 그렇게 힘든 일이냐, 들어가 보자. 그래서 들어갔는데 여러분들 목욕하고 나오니까 깨끗해졌다 그랬잖아요. 믿음 없는 우리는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7번 씻으라 그랬으니까 한 번 들어갔다 나오면 진물 없어지고, 두 번 들어갔다 나오면 상처가 좀 아물고, 세 번 들어갔다 나오면 좀 피부가 꺼덕꺼덕해지고, 이렇게 좀 눈으로 보이는 것 같으면요 얼마나 7번 들어가기가 좋겠어요. 근데 놀라운 건요, 6번 들어갈 때까지 상처가 그 모양 그대로예요. 그대로. 그런데 7번 들어가고 나오니까 깨끗해지는 거예요. 말씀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10사람 나병 환자도 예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이런 기적이 나타납니다. 병고침을 받습니다. 한 사람만 나은 게 아니고 10명 모두에게 발견할 수 있는 공통점이 그 세 가지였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병을 고쳤습니다. 근데 9사람과 한 사람의 차이가 뭡니까? 15절에 그 중에 하나가 자기가 자기의 나은 것을 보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들, 나머지 사람들은 어디로 갑니까? 제사장에게 갑니다. 여러분들, 나병을 나병이 아니라고, 이제는 집으로 돌아가도 좋다고, 당신은 자유라고 선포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9사람은 제사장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제사장한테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 사람은 이방인이잖아요. 그 사람은 유대인들만큼 제사장에게 관련돼 있는 부담이 그렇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은 가던 길을 돌이켜서 예수님한테 다시 왔어요. 병을 고친 분이 예수님이고 자유하게 하는 분이 예수님인 걸 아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 해가면서 자기 자신이 어떤가, 여러분들 자기 자신을 확인해야 될 필요가 늘 있습니다. 과거에는 내가 못된 사람이었는데 예수 만나고 내가 이런 사람이 됐다. 예수 믿기 전에는 내가 이렇게 속 좁은 사람이었는데 예수 만난 다음에 은혜 받은 다음에 모든 사람을 포용하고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이런 마음 넓은 사람이 됐다.
여러분들, 나를 늘 점검하는 신앙의 모습, 자신을 신앙으로 체크하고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13장에 보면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선택했다고 안 버려요? 누가 그런 얘기를 합니까? 한번 선택받았다고 하나님 앞에 버림받지 않는다고요? 누가 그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 오늘 본문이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들 믿음으로 우리 자신을 점검하면서 이 맥추감사주일을 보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